안녕하십니까. 삼십 일 연출한 남대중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휴일에 저희 삼십 일을 이렇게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특히 또 제가 개인적으로 영광스러운 게 제가 또 대구 출신이라서 네, 고향에 와서 이렇게 아, 경운중학교 나오고 달성고등학교 나왔습니다. 네. 그리고 군복무도 달서경찰서에서 의경으로 군복무했습니다.
아, 대구의 자랑.
네, 대구, 대구, 대구의 대구 사람.
대구가 낳은 아들.
네.
아, 대구의 위인.
그래서 더더욱 또 다른 지역보다도 좀 더 뜻깊고 영광스러운 것 같습니다. 네. 이제 곧 영화를 보시게 될 텐데요. 우리 영화의 내용이 기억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아무쪼록 오늘 이렇게 극장 저희 삼십 일을 선택해 주신 우리 관객님들이 영화를 보시는 동안 좀 스트레스나 나쁜 기억은 좀 털어버리시고 좋은 기억만 안고 돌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 그럼 우리 삼십 일의 주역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강하늘!
대구 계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화 삼십 일에서 고정열 역할 맡은 강하늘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여러분들, 아니, 꽤 큰 관인데 어, 정말 빈자리가 하나도 안 보입니다. 예, 아, 하나도 안 보여요. 아, 아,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가만히 계세요. 아, 하나도 안 보입니다. 아, 어떻게 이렇게 휴일날에 우리 영화 선택해 주신 것도 감사한데, 아니, 여러분들 표정을 보니까 아, 웃을 준비가 돼 있으신 것 같아서 아, 다행입니다. 예. 아버님 너무 환하게 웃고 계셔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 예, 여러분, 아, 감독님 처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영화 정말 그냥 편하게 앉아서 편하게 웃다가 편하게 가시면 되시는 그런 영화거든요. 여러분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은 끝나고 나가실 때, 어, 우리 여기 씨지브이 그 어플 있습니다. 그 보면 이렇게 계란이 있어요. 계란. 네, 실관람평 남기는 거 있습니다. 거기에 정말 솔직하게 적어주세요. 진짜 솔직하게 거짓말 쓰지 말고 재밌게 봤으면 재밌다, 재미없게 보면 재밌다, 이렇게 네, 정말 솔직하게 적어주세요. 그렇게 그렇게 꼭 적어주세요. <laughs> 여러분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어, 우리 영화 즐거운 영화니까 많이 웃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삼십 일에서 홍나라 역을 맡은 정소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제가 대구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저의 십오 년 지기 베스트 프렌드가 대구 출신이고요. 어. 대구의 자랑 남대중 감독님, 대구의 아들, 대구가 낳은 최고의 감독 남대중 감독님과 영화 삼십 일을 함께 찍었습니다. 네, 거의 뭐 대구의 딸이라고 할 수 있죠.
대구의 딸. 아, 이 정도면 대구가 낳은 자랑.
네, 어, 이렇게 좋아하는 도시 대구에 와서 관객분들을 직접 만나 뵐 수 있게 돼서 너무나 기쁩니다. 저희 영화 두 시간 동안 편하게 시원하게, 어, 웃다가 가실 수 있는 그런 영화입니다. 영화 즐겁게 보시고요. 오늘 남은 하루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조민수 인사드립니다. 저 어릴 적 대구 백화점 전속이었습니다.
대구의 자랑!
정말 감사합니다. 극장비 오르고. 그럼에도 저희 삼십 일을 선택해 주신 여러분께 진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어여 와서 앉아요. 어, 어여 와요. 어, 우리 무대 인사하고 있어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아이, 어머니 반갑습니다. 지금 영화 시작 전이어서 이렇게 분위기를 막 띄워도 될까 되게 많이 고민해요. 왜냐하면 시작 전부터 저희가 흐트러 놓는 거 아닌가. 그런데 우리 왜 극장에서 영화 볼 때 너무 웃긴데 씩 웃는데 허? 이런데 옆에서 이렇게 탁 쳐다보면 안 웃잖아요. 그쵸? 저는 다 같이 웃어줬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맞아요.
이 영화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웃음이 전용돼서 백십구 분이 저희가 여러분을 딱 만났을 때 그 행복한 것처럼 백십구 분이 여에게 웃음을 선사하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찾아오신 관객 여러분께 저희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어, 사인 포스터인데요. 네, 먼저 감독님부터 그러면.
아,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다 드리고 싶은데 저희가 네 명이라서 네 장 준비했습니다. 저는 오늘 혹시 저기 손 제일 먼저 드신 분 제가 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럼 오늘이 혹시 기념, 어, 뭐 특별한 기념일 같은 거, 이제 뭐 생일 아니면 뭐 오늘? 진짜?
이걸 왜, 이걸 왜 하는 거야?
오늘 생일? 자, 생일 받고 더, 더, 나, 나 더 특별하다. 오케이, 사, 생일 드리겠습니다, 생일.
생일 생일이세요? 기념일 있으신 분, 뭐 결혼기념일이라던가 만난 지 몇 년 되신 분 없으시면, 어, 없으시면 팔 년 이상 만난 커플 계실까요?
그럴까요? 네, 어, 죄송해요. 아,
어, 뒤에
저기 아버님하고 그 가족들 오셨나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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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님, 그, 아니, 그게 아니라 저기 안경 낀 아버님 여기 오기 싫은 거 끌려오셨나요? 제가 가보겠습니다. 지금 계시는데 저기
안녕하세요. 와, 진짜요?
저기 영화 보러 오기 싫으셨어요? 멀리서 보는데 반응이 없어서 어, 즐기라고 제가 네. 영화 보기 전에 즐기시라고 왔습니다.
사진 한번 좀.
예, 가족들끼리 왔어요. 아니에요? 가족 아니에요? 어, 가족 아니에요? 모, 모르는 분 혼자 오신 거예요? 멀리서 보고 가족인 줄 알았어요. 어, 그래요.
하나, 둘, 셋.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세요.
더.
네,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화 재밌게 관람하시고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